피가 너무 많이 나는데. 마지막 줄 오면 오케이. 마지막 줄 때 조금 설렁설렁 한번 해볼게요. 나도 그, 그걸 못 참아서 그래. 못 참아서. 맞아, 맞아. 형들 말이 맞아요. 딜 욕심을 너무 많이 낸 것 같아. 꼭 죽이고 싶어가지고. 꼭 죽이고 싶어가지고 내가, 어? <laughs> 꼭 죽이고 싶어서 그놈 새끼 아주, 그놈 새끼, 나쁜 놈의 새끼. 어? 어, 변신. 그러면 하늘에서 깔고 도망가고 힐 빨고. 힐은 그냥 쿨, 쿨마다 돌려줘. 계속 만피어도. 좋구요. 모든 요청을 지원하구요. 때리고 자빠뜨리고 또 때리고 자빠뜨리고 또 자빠뜨리고. 오케이. 아, 잘하는데. <laughs> 야, 이거 <laughs> 내 방송 보는 형님들도 이제 패턴 다 외웠겠다. 지겨워서. <laughs> 지겨워서라도 이거 다 읽었다, 패턴. 너무 많이 봤다. 너무 많이 봤어. 나도. 징글징글 해버린다, 이거.
어, 안 자빠졌어? 슉. 자빠져. 자빠져야지. 안 자빠지면 안 되지. 땡기고. 오, 바뀌었다. 패턴 바뀌었다잉. <laughs> 이거, 이거, 여기가 이제 진짜예요. 와, 근데 너무 일찍 바꿨는데, 패턴을. 하늘에서 전기! 그래! 와, 씨, 도중에. 전기, 전기, 전기. 아, 씨. 아, 씨. 녹방 아닌데요. 배렸습니다. 이번 판. 전기 써. 자빠지던가. 자빠지던가. 전기 쓰던가. 자빠지던가. 오케이. 제발. 할 수 있다. 백수야, 할 수 있다. 진짜로. 전기. 하늘에서 전기 터트려야지. 그래. 터트릴 거. 터트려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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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트려야지, 이 새끼야. 이제 도망가야지. 도망가야지. 백수야, 도망가야지. 도망가야지. 야, 이거 피가 얼마 없으니까 그거, 그거 한번 해볼게요. 아씨, 이거 <laughs> 안 된다. 아, 피가 얼마 없어서 마지막 나의 필살기를 꺼냈는데. 아씨.
도망가, 도망가, 백수야, 도망가! <laughs> 내 피가 얼마 없어가지고. 아씨! 어? 와, 저 새끼 자빠뜨렸는데. 아, 자빠뜨렸는데! 아씨, 마지막에. 제발! 어, 할 수 있어! 아! 아! 아, 씨. 와. 아, 씨. 아, 형들 깼네요. 아, 씨. 아! 와, 이거 진짜 눈물 난다, 눈물 나. 와. 와, 깼습니다. 깼어요. 와. 와, 형님들 덕분에 깼네요. 야, 쌍희변 무과금 딸이 사만 딸이로 결국 가져갑니다. 씨부레 거. 와, 씨. 와. 와.